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요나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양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칠 절에서 십 절 그리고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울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 옷을 입는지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도곡동의 음성선교사 박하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여러분의 인내심 탱크는 가득 채워져 있으신가요? 어느 교회 주일학교 시간이었습니다.
선생님 한 분이 세 살 난 아이 때문에 진땀을 빼고 있었는데요. 아이가 기분이 안 좋은지 친구들에게 무례하게 굴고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을 줘도 싫다며 고개를 휙 돌려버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이고 어디 아픈가 하며 측은하게 생각했던 선생님의 마음도 시간이 지나자 점점 짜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 좋아. 계속 이렇게 고집 피우면 엄마한테 돌려보낼 거야. 그럼 오늘 재밌는 건 다 놓치는 거지 뭐. 우리는 종종 나의 호의가 거절당하거나 내 조언이 무시될 때 그래 너는 내 도움을 받을 자격이 없어 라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곤 합니다. 우리의 인내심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다행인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식으로 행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선지자 요나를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을 때 그는 고집스럽게 불순종하여 정반대인 다시스로 도망쳤습니다. 결국 폭풍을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갇히는 스스로 자초한 재앙을 겪게 되죠. 하지만 요나가 그 깜깜한 곳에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너는 자격 없어 라고 버리셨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주저하던 선지자를 기꺼이 용서하시고 니느웨로 갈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 그 고집장이 아이는 어떻게 되었느냐고요? 글쎄, 인내심 많은 다른 선생님이 그 아이를 데리고 놀이터로 나갔더니 기분이 금세 풀어졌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이 엉망진창인 난장판일 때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변함없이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 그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왜 때때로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가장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에게도 찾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요나처럼 고집 피우고 엉망진창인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참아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합니다. 내 기준과 한계를 넘어 주님이 보여주신 그 넉넉한 자비로 이웃을 사랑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남의 음성선교사 손금련이었습니다.